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간장 달래 무침만 드셔보셨지 이렇게 고추장 매콤한 달래 무침 안 드셔보셨죠? 요거 오늘 만들어 드셔보시면요, 밥 비벼 먹기도 딱 좋지만은 구운 김에다 싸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오늘 영상 잘 시청하셨다가 맛나게들 응용하셨으면 합니다. 홍고추도 썰어 봤고요. 자, 대파는 하얀 대로 50g 정도만 준비하셔갖고 열 십자로 자르신 다음에 자, 얇게 슬라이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봄 기운 가득한 자, 달래를 밭에 가서 좀 캐갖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달래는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빼고 80g 정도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뿌리 부분이 좀 큰 부분들은 자, 절반을 자, 갈라주신 다음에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달래 효능을 보면요. 자, 위암 예방에도 좋고요. 그 다음에 종기 났을 때, 그 다음에 불면증 개선에도 좋고 신경 안정에도 아주 좋다고 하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은 많이 챙겨들 드셨으면 합니다. 해찬들 태양초 고추장이에요. 자, 150g 정도만 자, 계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거 만드셔갖고 만 하루 정도 24시간 숙성하신 다음에 드셔보시면 밥 비벼 먹기 딱 좋아요. 자, 백설표 흰설탕이에요. 자, 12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간마늘도 자, 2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시 맛연사 요리는 자, 그램수 단위로 정확하게 계량을 하셔야지 여러분들과 저와 같은 맛으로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공산품 업체에서 파는 매실 액기스예요. 자, 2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해라고 써 있을 거예요, 아마. 자, 그 다음에 롯데표 미림이에요. 자, 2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요즘 맛연사가 업소용 레시피 안 올린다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조금 약간 등을 돌리신 것 같은데 좀 섭섭하기는 하나, 조만간에 맛연사가 아마 어마어마하게 일을 많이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조만간에 정말 맛있는 레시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맛있는 양념장을 자, 요래요래 잘 섞어 주시고요. 자, 마지막 양념 딱 한 가지 있죠. 간만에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그러면 정말 고추장 달래 무침이 정말 맛있어집니다. 믿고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참기름이에요. 자, 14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 주시고요. 믹스된 깨도 한 스푼 정도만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래요래 잘 섞어 주신 다음에 마무리 하시면 되겠어요. 양념을 고루 잘 섞어 주셨으면요. 자, 맛있게 썰어둔 대파하고 청양고추를 넣고 잘 고루 혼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파하고 청양고추까지 잘 고루 버무려 주셨으면요. 자, 달래까지 넣고 살짝 잘 버무려 주신 다음에 냉장고 밀폐통에다가 만 24시간 숙성하신 다음에 드시면 딱 좋습니다.
Very good.
고추장 달래무침 맛있게 만드셔갖고 즐거운 식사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